어머니가 지금 가장 국민들 앞에 대통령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먼저 말씀 듣겠습니다.
대통령이 저의 이 아픈 마음을 만져주시고 알아주시고 그리고 위험에 지금 노출되어 있는 그 애들도 당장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저 혼자 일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죽음에 몰고 갈 수 있는 그런 현실이잖아요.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그때로 용균아 하지 말아라, 가지 말아라. 요즘 저희 직원들이 통근 버스 안에서 회사에 가기 싫다고 합니다. 무섭다고 합니다. 죽기 싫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어느 노동자가 회사 출근하면서 그런 걱정을 하겠습니까? 비정규직 노동자, 하청 노동자, 저희들만 그런 걱정을 합니다. 위험의 외주화, 죽음의 외주화, 비정규직 없애주십시오. 안전한 일터에서 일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십시오.
저희들은 요구합니다. 첫째, 1기 8기까지도 태안화력발전소 작업은 즉각 중단되어야 됩니다. 고용노동부의 특별근로감독, 저희 노동조합이 추천하는 전문가들이 특별근로감독을 함께하지 못하도록 고용노동부가 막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어떤 근무 조건에서 일하는지 확인되어야 그 역시 또 우리 노동자들이 다시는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용노동부는 저희들의 요구를 수용하고 저희들이 추천한 전문가들과 명예안전사망감독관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사과를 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 철저한 진상규명 및 책임자 처벌, 그리고 이후에 재발방지 대책 수립 및 배상을 요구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 개정 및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등 12월 임시국회에서 처리되어야 됩니다. 대통령도 이야기했습니다. 이거는 마음만 먹으면 지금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직접고용 정규직 전환 요청합니다. 광화문 세월호 옆에 저희 고 김용균 님의 분향소를 설치했습니다. 이제부터 이 서울에서도 항시적으로 시민들의 그 분노와 미안함을 담는 분향소를 계속 유지할 겁니다. 19일 날 토론회, 그리고 청년 추모의 날, 그리고 21일 1100만 비정규직의 촛불행진, 이번 주 토요일 날 오후 5시에 광화문에서 고 김용균 청년 비정규직 노동자를 추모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범국민 추모대회를, 다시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청년 노동자들이 죽지 않도록 힘차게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부의 최우선 가치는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으로 그 어떤 것보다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보다 우선될 수 없다. 작년 산업안전보건의 날 대통령 축사의 일부입니다.
진즉에 이 말을 정책으로 옮겼다면 이런 처참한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문제의 뿌리는 결국 더 많은 이윤을 위해 사람을 착취하는 비정규직 제도입니다. 비정규직 이제는 그만해야 합니다.
그 문제 자체를 도려내고 그 문제가 무엇인지를 밝히지 않는 이상에는 그 기업을 다시 돌리면 안 됩니다. 90호기 문제가 아니라 1부터 8호기까지 전체 다 멈춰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 내부에 있는 그 시스템 실패 때문에 또 비슷한 사고가 또 발생하고 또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죄를 물을 수 있다. 우리는 또 그렇게 물어야 된다. 이건 바로 구조적 살인이다. 기업살인 예방법 핵심은 원청이 민형사상 책임을 지게 만드는 그런 법입니다. 영국 같은 데서는 중대재해에 대해서는 이미 원청회사를 처벌하는 그런 법이 실정법으로 이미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법을 제안했는데 설문조사를 했더만은 93% 재벌들이 반대한다는 겁니다. 제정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재벌들이 저렇게 나서는 한에 있어서 만만치 않다. 기업살인 예방법, 유해위험 작업, 외주화 금지법, 비정규직 정규직화 약속대로 되도록 국민들이 정부를 걷어차고 국회의 매가지를 잡고 라스라도 국회가 딴짓 못하도록, 정부가 딴짓 못하도록 함께 의지를 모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참사 이제 끊어야 됩니다.
왜 이 슬픔이 저희들 몫만 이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사회에 있는 문재인 대통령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 이 문제에 청년들이 죽어나갈 수밖에 없는 현실에 정말 마음 깊이 함께 슬퍼하고 책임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12월 21일 오후 5시 서울 광화문광장으로 모여주십시오. 문재인 대통령과 만납시다라고 했던 못다 이룬 아들의 꿈을 부모님이 이룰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께서 광화문 광장으로 모여주십시오. 2018년 12월 17일 태안화력 비정규직 청년 노동자 고 김용균 사망사고 진상규명 및 책임자 처벌 시민대책위원회.
자신의 약속조차 지켜지지 않는다면 지금 참여하고 있는 92개 단체들과 함께 더 많은 국민들과 함께 더 큰 요구를 가지고 행동해 나갈 것을 밝힙니다.